그 첫걸음이 바로 은행FP 합격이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은행FP 시험보러 서울에서 제주도까지 갔다 온 제50회 은행FP 상위 9위 합격자 이석원입니다. 현재 건국대학교 경영학과 재학생이며 금융권 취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은행FP는 금융권 채용 우대 자격증으로 명시되어 있어 금융권 취업을 준비하는 저에게 꼭 필요한 자격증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특히 AFPK와 은행FP는 연관된 내용이 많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준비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. 이전에 해커스금융 AFPK 강의를 수강하여 합격했던 경험이 제가 고민 없이 해커스금융을 선택한 이유였습니다. 당시 AFPK를 수월하게 취득할 수 있었기 때문에 해커스금융에 대한 자신감이 있었고 은행FP도 무리 없이 합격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여 해커스금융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AFPK와 은행FP는 겹치는 내용이 많기 때문에 AFPK 강의를 먼저 수강한 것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특히 재무설계, 세금설계, 부동산 설계, 투자설계 등의 과목이 중복되는데 저는 AFPK를 공부하며 세금 관련하여 암기해 놓은 내용을 토대로 은행FP를 학습하여서 고득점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. 제 고득점 합격 비결은 AFPK 인강을 수강하며 공부한 내용을 토대로 교수님이 짚어주시는 핵심 내용에 집중하여 공부한 것입니다. 그 덕분에 40일이라는 단기간에 은행FP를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. 저는 은행FP를 공부하며 세금과 관련된 부분과 비금융자산 파트가 가장 어려웠습니다. 그러나 부족한 부분들을 해커스 금융 인강을 반복하여 수강하며 취약점을 보완할 수 있었습니다. 특히 배경 교수님의 부드러운 강의 스타일 덕분에 편안한 마음으로 강의를 수강할 수 있었고, 민영기 교수님의 강력한 어조와 불같은 강의 스타일은 어려운 내용들도 이해가 잘 돼 지루할 틈 없이 재밌게 강의를 수강할 수 있었습니다.
혹시 여러분이 그걸 다 점수가 좀 높게 안 나더라도 결코 여러분 잘못은 아니에요.
한번 효율적 포트폴리오란 지배 원리를 만족하는 포트폴리오를 쭉 연결한 게 효율적 포트폴리오죠. 그리고 이 효율적 포트폴리오를 쭉 연결한 걸 우리가 효율적 프론티어라고 해요.
해커스 금융 은행FP 교재 최종 정리 핵심 문제집은 나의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훌륭한 교재라고 생각합니다. 강의를 수강하며 강의 자료를 프린트하여 필기를 했고, 은행FP 교재에 수록되어 있는 실전 모의고사를 풀며 복습한 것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저는 은행FP 하루 10분 개념 완성 자료집과 핵심 용어집을 활용해 효율적인 학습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중요한 핵심 내용은 하루 10분 개념 완성 자료집을 적극 활용하여 개념을 완성했고, 핵심 용어집은 인강을 수강하며 적어둔 낯선 용어들을 확실히 이해하고 싶을 때 활용했습니다. 다시 복습하는 차원에서 핵심 용어집을 2회독 정도 하고 나니 용어의 의미를 더욱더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.
은행FP 시험 어렵지 않습니다. 해커스 금융 강의와 교재, 무료 학습 콘텐츠만 잘 활용한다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습니다. 은행FP 배경 민영규 교수님이 짚어주는 핵심 내용을 확실히 이해하고 짚고 넘어간다면 무리 없이 합격할 수 있습니다. 화이팅!